보험설계사는 홈인슈에 오지마. 방문도 하지마, 전화도 하지마인데, 아, 요즘 씨발 진짜 짜증나는 게 뭐 증권 물어본다고 해놓고 <laughs> 자기 증권을 좀 분석을 해달래. 그래서 오잖아? 설계사다. <laughs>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? 딱 보면 알아요. 문 열고 들어오는 너 눈빛만 딱 보잖아? 그러면 알아. 이 증권을 어떤 핑계로 들고 왔는지 나 그거 보면 알아요. 음, 보면 알아. 왜 왔냐? 염탐하러 온 거야. 그 왔던 사람 다 공통적으로 뭐 물어보는 줄 알아? 어, 초특급님 방송실이 어디세요? 이거 물어본다. <laughs> 야, 니들이 대가리 쓰고 와가지고, 아, 이거 초특급이 방송을 진짜 어떻게 하나, 그쪽 분위기 정말 보고 싶거든? 그러면 아예 대놓고 그냥 얘기를 해, 얘기를. 저 초특급님 거 방송 보는데 진짜 방송 진짜 궁금합니다. 한번 보고 싶은데 보여줄 수 있으세요? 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또라이니? 안 보여주니 내가? 와서 다 보여줘. 아니, 방송하는 거 지금 아프리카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방송하는 사람 지금 어? 수만, 수만 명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방송하는 사람 많잖니. 많기 때문에 이거 내가 공개를 하나 공개를 하지 않으나 어차피, 아, 이거 불 이거 좀 어? 공개를 하나 공개를 하지 않아 어차피 나한테는 상관이 없어요. 상관없이 나는 다 그냥 그대로 다 해줄 수 있단 말이야. 조, 조금만 밝게 할까? 아니, 공개를 하나 공개를 하지 않아 상관이 없단 말이야. 어차피 이거 방송 이거 보는 거는 뭐 아무나 뭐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야. 내가 뭘 숨기겠니? 근데 보면 꼭 증권 쪼가리 들고 와서 내가 분석해준다 그랬잖아. 별로 관심이 없어. 왜? 내 방송실이 궁금한 거야. <laughs> 아휴, 씨. 그래서 오늘 제목이 이거야. 보험설계사는 홈인슈에 오지마. 어? 그냥 솔직히 그냥 얘기를 해. 근데 안 보여주니? 그 전에 A 플러스 S에서 누가 그때 왔었잖아. 다 보여줬잖아 내가. 그런 거 왜 안 보여줘? 내가 다 보여준단 말이야. 근데 보면 일반인 척 해가지고 와서, 아, 그런 거 더럽게 짜증난다 진짜. 어? 설계사들은 뭔가 솔직한 게 없어. 맨날 숨기고 뒤통수 치고. 어? 나 그전에 보험 플러스 마켓 했을 때 그 팔십 마리 새끼들 다 겨나가고 씨발 새끼들 전부 다 나가가지고 혼자들 먹고 살겠다고 증언해가지고, 아이 개 씨발 진짜. 그 생각 또, 또 열받네. 아우 또 빡치네 또. 어, 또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또, 또, 더 이상 승질내면 안 돼. 더 이상 승질내면, 아, 나 또 혈압 올라. 혈압 올라. 안 돼, 안 돼. 어, 그래. 더 이상 하면 안 돼. 아우, 아주, 씨, 짜증나, 그냥. 개 짜증나, 그냥. 뭔가 사람들이 솔직한 게 없어요. 솔직한 게 없어요. 그래서 설계사들은 앞으로 들어오지 마. 그리고 나, 이게 뭐, 이렇게 뭐 증권 분석 해달라 그런 개소리도 하지 마. 나 딱 문 열고 나 들어오잖아? 다 알아. 나. 설계사인지 아닌지. 어, 설계사인지 아닌지 나 다 알아. 일단 설계사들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들어오는 줄 알아? 내가 미리 얘기해 줄게. 설계사들은 들어올 때 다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들어온다. <laughs> 딱 들어가면 초특급이 관심이 없어. 초, 아, 처음에 딱 보지. 어, 아, 안녕하세요. 예, 저 초특급님이시죠? 아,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러면서 이렇게 싹 이렇게 본다. <laughs> 근데 진짜 증권 분석하려고 오는 사람들은 그렇게 오는 사람 없어. 왜? 자기의 목적은 증권 분석이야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 주위에 신경을 쓰지 않아. 그러니까 증거도 이제 회신으로 오시죠. 그러면 아, 예 해가지고 회신으로 그냥 가. 그냥, 그냥 가고 끝나, 그냥. 근데 설계사들은 다 주위 둘러본다? 나 금방 알아. 나 있잖아. 나 점쟁이야, 점쟁이. 벌써 이 생활만 내가 얼만데 이 씹새끼들 다 견학하고 했을 때도 내가 어, 눈물을 내가 한 바가지를 쏟고 개새끼들 때문에. 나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야. 딱 보면 금방 알아. 그래도 지금도 나는 솔직하게는 한다. 솔직하게. 남들 몰래 이렇게 숨어서 하고 그런 짓은 안 한다. 앞으로 오지 마 이제 설계사들. 오면은 문 안 열어주고 앞으로 내쫓을 거야. 어, 내쫓을 거야. 설계사인지 아닌지 어떻게 하냐고? 나 주민번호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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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주민번호 있지. 주민번호에서 따잖아. 경력조회 바로 돼. 음, 바로 되면은 이 사람이 <laughs> 경력자인지 아닌지 지금 현직에 종사하고 있는지 아닌지 금방 다 알아. 그냥 치면은 바로 일 분 안에 바로 알아. 바로. 알았어? 앞으로 내가 이런 짓은 안 했는데 앞으로 이제 그, 그렇게, 그렇게 하는 새끼들 있잖아. 바로 여기서 내가 여자, 남자만 있는 거 아니야. 여자들 중에는 특히 한 서른 한, 한 다섯에서 마흔 정도 사이 되는 애들 있잖아. 아, 그런 애들의 상태 더럽게 안 좋아. 보면 그런 애들의 상태가 너무 안 좋더라고. 눈치나 살살 보고. 특히 그 여자들. 아우, 짜증나. 씨. 오지마. 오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. 오지마 이제. 오면 그냥 바로 내보낼 거야. 씨. 다 승질나게.